제주는 2월부터 유채꽃이 피기 시작해요. 우리나라에서 봄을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길게 느낄 수 있는 곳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저희가 지난 2년 동안 총 60여 개의 제주 컨텐츠를 제작하면서 정말 많은 곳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지역이나 계절에 따라 갈만한 스팟들을 정리해주면 좋겠다는 댓글 요청이 많아서 이번 기회에 저희가 지금까지 갔던 곳들 중 봄에 가면 가장 좋을 만한 장소 15곳을 뽑아봤습니다. 봄 시즌은 사실상 거의 모든 실외 관광지를 추천하고 싶은 걷기 좋은 때이긴 하지만 그 중에서도 제주의 봄을 가장 만끽할 수 있는 곳들을 모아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제주의 봄을 상징하는 유채꽃과 벚꽃을 동시에 즐기며 드라이브할 수 있는 특별한 곳, 표선면 가시리에 있는 길이 10km의 꽃길, 녹산로입니다. 드라이브 구간이 꽤 길어서 10분 정도 천천히 달리면서 눈호강할 수 있어요. 녹산로 중간 지점에 있는 가시리 유채꽃 프라자에 들리시면 제주도에서 가장 넓은 유채꽃밭에서 원 없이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제주의 봄 스팟 스테디셀러를 꼽으라면 단연 섭지코지가 아닐까요? 클래식하지만 그만큼의 상징성이 있고 3월까지 유채가 만발하는 곳입니다. 조금 더 특별한 시선으로 섭지코지를 즐기고 싶다면 유민미술관의 돌담 프레임을 통해 유채꽃과 성산 일출봉을 구경해보는 것도 좋아요. 12,000원의 입장료가 있긴 하지만 그만큼 섭지코지를 프라이빗한 분위기에서 즐길 수 있죠. 서귀포시 예래동은 벚꽃이 많은 지역인데요. 예래 생태공원은 하천을 따라 벚나무와 유채가 빼곡하게 심겨져 있어 봄나들이 하기 정말 좋은 곳입니다. 녹산로가 드라이브 명소라면 예래 생태공원은 걸으면서 벚꽃과 유채꽃을 함께 즐길 수 있는 봄꽃 명소라 할 수 있어요. 서귀포와 중문 지역을 여행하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리는 곳입니다. 기대 없이 갔다가 정말 만족했던 장소, 스누피 가든입니다. 저희가 테마파크 관광지를 딱히 좋아하는 편은 아니지만 구좌읍 송당리의 초록숲을 예쁘게 구현한 자연 친화적인 공원이 생각보다 넓게 조성되어 걷기 좋았던 곳이에요. 워낙 넓고 초록초록 예쁜 곳들이 많아서 봄에 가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돌문화공원 역시 스누피 가든과 비슷한 이유로 추천드리는 곳인데요. 여긴 정말 넓다 못해 광활한 규모의 공원입니다. 곶자왈 느낌의 숲길과 탁 트인 대지가 몽환적인 느낌을 전해주는 곳이에요. 워낙 넓은 곳이라 제대로 보려면 2시간 이상 걸어야 하기 때문에 날씨 좋은 봄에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애월 최고의 핫플이 되어버린 한담 해안 산책로는 사실 1년 내내 사람이 붐비는 곳이긴 한데요. 겨울에는 바닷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춥고 여름에는 그늘 한 점 없는 길이라 너무 더워서 걷기 힘든 곳입니다. 3, 4월엔 바닷가 산책로를 따라 유채꽃도 제법 피기 때문에 봄에 가는 게 가장 좋아요. 함덕해수욕장 끝자락에는 높이 106m의 낮은 오름 서우봉이 있습니다. 서우봉 둘레길 초입까지 조금만 올라가면 함덕해변이 시원하게 내려다 보이는 엄청난 viewpoint를 만날 수 있는데요. 봄에는 유채꽃도 함께 감상할 수 있어 더욱 인기가 많은 곳입니다.
움푹 파인 정상의 분화구가 아침에도 낮에도 해질녘에도 인생샷을 보장해주는 곳, 금오름입니다. 높이 180m가 채 안 되는 오름이긴 하지만 등반로가 정상까지 거의 일직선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15분 정도 매우 가파른 길을 올라야 하는 곳이에요. 여름엔 너무 힘들어 비추고 가을, 겨울엔 분화구 분위기가 좀 삭막해 보이는 편입니다. 올 봄엔 금오름에 올라 초록초록한 봄의 기운을 느껴보세요. 차귀도 포구에서 수월봉까지 이어지는 지질 트레일은 해안선을 따라 걸으며 제주의 지질학적 역사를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특별한 곳입니다. 도보로 왕복 30분 정도 소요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가장 걷기 좋은 봄에 가시는 게 좋겠죠. 제주에서 가장 아름다운 일몰 포인트이기도 합니다. 봄엔 유채꽃, 가을엔 갈대밭으로 멋스러움을 뽐내는 송악산은 둘레길을 걸으며 드넓은 바다와 한라산, 산방산, 형제섬, 가파도, 마라도까지 모두 조망할 수 있는 제주도 최고의 viewpoint예요. 송악산은 1년 내내 추천해도 이상할 게 없는 곳이지만 그래도 파란 바다와 노란 유채가 예쁘게 어우러지는 봄에 가면 가장 좋습니다. 구좌읍 종달리 바닷마을에 자리 잡은 지미봉은 높이가 165m에 불과한 오름이지만 등반로 경사가 워낙 심해 난이도는 꽤 높은 편이에요. 하지만 정상에서의 view만큼은 제주도 내 최고 중 하나로 손꼽히죠. 봄에 올라가면 푸릇함 가득한 종달리의 view를 함께 감상할 수 있어 좋습니다. 아름다운 풍경의 계곡에서 전통 조각배와 테우를 타보는 이색 체험이 가능한 곳, 쇠소깍이에요. 서귀포 여행을 한다면 꼭 방문해야 할 필수 관광지로 뱃놀이뿐 아니라 올레길 6코스 산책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봄에는 유채와 벚꽃도 함께 즐길 수 있어요. 엉덩물 계곡은 최근 몇 년 사이에 유명해진 유채 스팟입니다. 중문 롯데호텔의 동쪽 끝에 자리한 계곡인데요. 경사진 계곡면을 따라 다양한 높낮이로 유채가 피어 있어 입체적인 매력이 느껴지는 독특한 봄꽃 명소입니다. 무료 입장이 가능한 곳이에요. 공항 근처 제주 인증샷 성지로 유명해진 도두 무지개 해안도로는 상큼한 컬러감과 함께 봄 느낌 충만한 사진을 남기기에 좋은 곳입니다. 바로 옆에 5분이면 정상에 오를 수 있는 작은 오름 도두봉도 있으니 함께 방문해보세요. 천지연 폭포와 더불어 가장 유명하고 인기 있는 폭포죠. 봄에 가기에 더 좋은 곳을 꼽으라면 정방폭포인데요. 계단을 많이 걸어야 해서 여름엔 힘들고 바다로 떨어지는 폭포 자체도 웅장해서 날씨 좋은 봄날에 바다를 보며 앉아있기도 좋아요. 여기까지 아일랜드 트래블러가 소개한 제주 봄 추천 스팟 15곳이었습니다.